팝아티스트 낸시랭이 배우 김부선에게 공개 저격을 당한 뒤 작업실 방에 혼자 앉아 펑펑 울었다. 고 털어놨다. 낸시랭은 지난 육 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하늘에 계신 엄마가 너무 보고 싶다. 면서 이렇게 썼다. 오는 이십이 일 자신에게 중요한 개인전을 앞두고 있다는 낸시랭은 너무 큰 정신적 충격과 고통으로 작업 마무리에 몰두를 못하고 있다. 내게 제일 중요한 그림을 못 그리고 있다. 고 토로했다. 이어 십칠 년간의 수술과 재발에 연속된 긴 암투병으로 하늘나라로 가신 우리 엄마가 아픈 가정사 속에 홀로 남겨진 내 곁을 떠나신 지 십여 년이 흘렀다. 면서 나는 나이를 먹어도 외동딸이라서 그런지 늘 길 잃은 어린아이같이 매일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 눈물을 흘린다. 고 고백했다. 자신이 우는 모습을 자꾸 보이게 되면 지인들의 마음 불편할까봐 걱정된다고 했다. 또는 또 울어 하면서 혹시라도 나의 우는 모습 지겨워하거나 힘들어할까봐 걱정된고 했다. 그러면서 사람들 앞에서는 극복한 것 마냥 밝게 웃지만 나는 매일 밤 혼자 방에서 운다. 고 덧붙였다. 앞서 지난 이 일 방송된 채널에이 예능 입주쟁탈전 펜트하우스에서 이루한과 낸시랭이 갈등을 빚었다. 결국 이루한이 눈물을 흘렸다. 이를 본 이루한의 모친인 김부선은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낸시랭을 공개 저격했다. 그러니까 맞고 살지 같은 인신공격성 발언도 했다. 이후 자신의 발언으로 온라인이 시끌시끌하자 딸이 우는 모습에 이성을 잃었다. 적절치 못한 발언을 했다. 고 사과했다.